식사하시라고.
황 기자가 며칠 전에 식사를 같이 하셨다며.
아, 예, 뭐 그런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머리털 나고 처음이에요.
그래.
<laughs>
이모님 이 물 드셔. 이모님 이거 물 먹어도 되는 거죠?
아, 예. 저 편하게 편하게 식사하시라고.
됐어요? 됐어요? 이제 없죠?
안 보이겠죠? 안 보이겠죠?
오케이.
예, 저기 바로 뒤에 계시는데 저만 비출게요. 국밥 좀 시키세요.
거의 저만 보이잖아요.
국밥.
나만 보인단 말이야.
편하게 식사하시라고.
오구 한 장, 칠 대 삼.
국밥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추가해주세요.
여기 주역이에요.
예, 예.
그 사이다도 좀 주세요.
여기 주역이에요, 주역.
아, 아 서비 아니, 아, 죄송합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
아, 죄송합니다.
주, 주전자.
죄송합니다.
주전자.
아, 죄송, 죄송합니다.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전 직원이신 줄 알고. 죄송합, 죄송합니다.
주전자.
아, 그러시구나.
아, 아유, 국경 화이팅!
아, 그러셨어?
네. 복귀형 화이팅!
대표 음식이랍니다.
국물을 이렇게
대표님 대표 음식이랍니다.
아유. 아, 뒤에 있는 사람이요? 시커먼스.
아유,
검은 곰.
소고기 티비 황기자입니다.
<laughs> 검은 곰.
돼지고기 티비입니다. 소고기 돼지고기 티비.
음. 사이다 하나 먹어야 되겠네.
아, 그건 내가 먹을 테니까 다른 거 그건 내가 먹을게.
아, 국밥 나오네요. 국밥 나와.
황기자 사이다.
아니, 저 괜찮습니다.
진짜 괜찮아요?
예, 예.
그럼 나는 그런 사이다. <laughs>
아, 소리가 아주 경쾌하네.
드실래요?
응?
자리가 비었어요.
네, 드세요.
자리가 비었어요.
여기 효성, 효성식당이라고, 효성식당. 효성식당. 효성식당 맞죠?
소정식당.
효성식당. 온양온천 시장 안에 있는 효성식당. 주방이 워낙 바쁘니까 조금 아, 이게 대표님 국밥 나오는 대로 그때 시킬게요.
지역이
정신없어요, 정신없어. 갑자기 사람 많이 와가지고. 경주도 왔다 갔나요?
네,
왔다 갔,
안 먹는데요, 황 기자. 이미 물어봤어요. 황 기자, 다시 한 이슬님이 한 번 더 물어보래요. 황 기자도 주세요.
예?
황 기자도 사이다 주세요.
아, 사이다 괜찮아요. 사이다를, 제로 사이다는 없네요.
아니, 아까 제가 세, 세 번 물어봤거든요.
예.
다시 물어볼까요? 황 기자 사이다 주세요.
저는 다이어트 콜라, 지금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다이어트 사이다, 다이어트 콜라만 먹습니다.
저는 미리 다 챙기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안 주는 거면은 안 먹는 거란 거예요.
아, 아니, 드세요.
원래 무조건 다, 다 챙겨요.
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다이어트 중이라고. 네, 다이어트 콜라, 아, 다이어트 사이다만 마십니다. 저희 국밥, 예, 국밥 하나만 더 추가해 주세요.
어서 오세요, 여러분들. 네. 아.
다음 일정은 없어요. 이게 마지막이에요. 다음 일정은 없습니다. 이게 마지막입니다. 최현주 티비는 어, 아까 보니까 몸이 너무 피곤한가 봐요. 집으로 간다고 합니다. 집으로 가신대요. 오늘 일정 끝. 이걸로 끝.
맛있어.
예, 황 기자님 몸이 허약하니까 천천히 꾹꾹 씹어 드시라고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표님만 그러는 게 아니라 전부 다 그래, 전부.
한 번 더 씹어 먹으세요. 아, 우리 시청자분들 저를 너무 잘 알아.
여기 여기 홀에 먼저.
너무 잘 알고 계셔.
여기 어르신 먼저.
네, 먼저 드세요, 먼저 드세요. 저 국밥 하나 주세요. 내일은 포천 파주인가 보네요. 그럼 김포도 가시려나? 김포 가시지 않을까요? 네. 편집하고 그러세요.
이재명 몰빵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네. 예, 예.
카메라를
예, 예. 예, 저거, 저거.
어, 대표님 바로 뒤에서 식사하고 계십니다. 황 기자님 내일 일정 나왔어요? 아니요. 내일 일정은 김포? 맞나요? 김포 일정인가요?
파주하고 포천.
파주 포천. 어? 포천 하면 또
저는 내, 내, 내 고향이야.
네? 고향 아닙니까? 네. 또 나와바리 아닙니까? <laughs>
당연하죠.
파주 포천이래네. 파주 포천.
중앙으로 빈자리.
이거 더 달라고 할게요.
이쪽 방도 돼, 이쪽 방도. 여기 먼저
예, 여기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아니, 두 개.
네, 하나만 주세요. 하나 가져갈게요. 아, 저는 순대국밥 먹게요. 뭐예요, 이거?
예, 저 순댓국인데요.
아, 이거 먹어, 이거. 이거. 그냥 나온 대로 빨리 드세요.
내, 내장을 못 먹어서.
그래요? 그럼 그냥 내장국밥 먹어.
자, 이쪽에도 자리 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예. 이쪽에 안, 안쪽에도 자리 있어요.
저, 사장님, 이거 깻잎하고요.
아, 요, 요, 요 안쪽에도 자리.
공깃밥 하나만 넣어주세요.
안쪽에 자리 있어요. 안쪽에.
공깃밥은 햇반으로 드릴게요. 깻잎? 깻잎?
공깃밥 햇반밖에 없나요? 네.
여기 방 안쪽에 자리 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이쪽으로. 선생님 이쪽으로 오세요.
아, 야. 어.
아, 이거 먹어주고.
돼지 부속이 너무 좋아요. 왜냐면 돼지 부속 자체가 진짜 거의 고기만 들어가 있어요.
맛만 보여.
어. 음식이 안 보이네?
자, 여기도 매출 올려야 되니까 식사들 하세요.
됐어요?
식사들 하세요. 네, 식사들 하세요.
뭐예요?
여기 자리 안쪽에 방에 자리 있어요. 예. 아니, 자주 오는 게 아니고 매출 올려주셔야 돼요.
네. 밥이 안 와서 못 먹고 있어요. 어. 일단 여기다 순대를 건져내고. 일단 순대를 건져내야 돼, 순대를.
자, 여기 식사 도와주세요.
어이, 감사합니다.